아, 제르네아스 거 따니까 거꾸로 타네 이거. 아, 뭐야 이게. 반갑습니다, 눈표범입니다. 오늘도 아크 포켓몬으로 돌아왔습니다. 저번 시간에 결국 메꾸리는 길들이지 못했는데요. 메꾸리야! 자, 나머지 포켓몬들은 제 기지까지, 제 마을까지, 제 집까지 무사히 귀환을 했고요. 이제부터 이 녀석들은 놔두고 새로운 포켓몬을 또 찾아 나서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어떤 포켓몬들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다 함께 떠나볼까요? 자, 출발! 괴력몬 저쪽에서 지금 여기 뭐하고 있냐? 아이고, 이걸 들고 있냐? 받치고 있냐? 이게 쓰러질까봐? 아, 괜찮은데. 숲을 지나서 숲을 지나면 무엇이 나올까요? 왜 이렇게 숲이 길지? 어? 내 피존이 왜 저기 있지? 피존아! 피존아! 너 왜 여기 있는 거야? 피존아! 피존아? 피존아! 뭐 하는 거야? 왜 날 보고 도망가, 피존아? 아무렇지 않다는데 왜 스르르 그렇게 미끄러져 날아가니? 피존을 드디어 만났네. 피존 잊어버렸었는데. 일로와, 피존아. 피존아, 일로와. <laughs> 어디 갔었던 거야, 피존아? 피존아? 자, 일단은, 자, 따라오든지. 자, 대기를 좀 해야 되겠는데, 피존아. 만나서 반가워. 잃어버렸던 제 피존을 찾았습니다. 제 기억 속에서 사라졌던 피존. 자, 일단 대기를 좀 해주고, 여기 또 새로운 포켓몬이 있으니까 포켓몬을 좀 잡아주도록 하죠. 야스퍼야, 야스퍼야, 일로 오렴. 야스퍼야, 오랜만이 아니고 처음 보는 녀석이구나. 왜 이렇게 빨빨거리고 돌아다니는 거니? 네가 가만히 있어야 내가 마비총을 쏠 거 아니니? 자, 마비 나이스. 아주 아주 조그만. 내가 본 포켓몬 중에 제일 조그만데 지금. 자, 일단은 고기를 좀 넣어두도록 하고요. 아, 고기면 되겠지? <laughs> 포켓몬들이 다 육식입니다. 채식은 없어요. 다들 이상해. 너도 죽어야 되겠다. 자, 죽어라. 죽어라! 죽어라! 예, 코인 내놔, 코인 내놔, 코인 내놔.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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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어디가! 죽였다. 나이스. 미안. 고기 좀 줘. 내가 고기가 좀 필요하단다. 고기 좀 줄지 않으련, 않으련, 아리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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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않으련, 않으련, 않으련. 야스퍼가 이제 길들여지니까. 아. 자, 피조날 가자. 피조날로 와. 오랜만이야. 너무 반가워. 내가 눈물이 날 것 같아. 너 근데 왜 그러고 돌아다니니 자꾸. 여기 야스퍼가 어딨지? 야스퍼를 또 잊어버렸나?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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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야스퍼. 야스퍼. 나르샤는 아무래도 길들여지지가 않는 것 같아요. 이 포켓몬들이 안 길들여지는 포켓몬들이 있네요. 아, 이상하네. 뭐야, 제르네아스? 자, 컷! 못 때리지, 못 때리지, 못 때리지, 못 때리지, 제르네아스 못 때리지? 너는 날 못 때리지? 너는 맨날 보면 못 때리고 가만히 서 있더라. 자, 장전하고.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장전하고. 어디가 제르네아스? 너 가면 안돼. 일로와. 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라 랄랄라. 마비를 안 하네. 어디? 마비다, 마비다. 고개를 까딱까딱까딱 까딱까딱 까딱까딱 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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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리. 다 기절했죠. 아, 얘는 길들여지려나? 아, 포켓몬들이 이상하게 안 길들여지는 애들이 있어요. 일단 생고기 넣어주고, 아, 나코베리도 좀 해서 기절 수치도 좀 챙겨주도록 하고. 기절 수치가 2100이나 되는구나. 오, 일단은 대기. 계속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제르네아스 제발 너라도 길들여져라. 내 피존은 또 어디 갔지? 피존아, 피존아. 오케이. 제르네아스, 제르네아스 확인. 오케이, 가자 제르네아스야. 너 공격할 수 있니 근데? 고개 쳐박고 뭐하니? 나도 좀 한번 쳐박아 볼까? 나도 같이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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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제르네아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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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내 피존은 어디 갔냐 근데. 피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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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존아 피존아 피존아, 이 근처에 내가 대기하고 있으라 그랬는데 넌 어디 갔니 피존아? 피존아, 너는 맨날 어디 가서 또 어딘가에 있겠지? 나중에 또 만나자 피존아. 분명히 대기시켜놨는데. 헛! 일단 기절. 제르네아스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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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포켓몬 마스터가 아닌가봐요. 내 말을 안 들어요 포켓몬들이. 아, 정말 망할. 내 말을 안 듣네 포켓몬들이. 어떻게 생각하니 파이리아? 왜 내 말을 안 들을까 애들이. 아이고 아이고 죽어라. 내 말을 왜 안 들을까 애들이. 자, 이 녀석은 때릴 수 있겠니? 이 녀석 한 번에 기절하는데. 괴력몬. 한 번에 기절 안 하네. 장전 장전 장전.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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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그렇지. 제르네아스 잘한다. 때려라 제르네아스. 때려 때려 때려. 때려 때려. 뭐하니? 춤추니? 때려 빨리 때려 때려. 뭐하니? <laughs> 때리는 거 맞아? <laughs> 너 때리는 거 맞냐? 아, 애들이 왜 이렇게 어설퍼. 얘 제르네아스 이거. 괴력몬은 나한테 있으니까 괴력몬은 그냥 기절시켜놓고 가자. 또 다른 포켓몬은 얘 어디 있을까요? 저쪽에서 공중에서 싸우고 있네 쟤네. 돌 위에서. 공중이 아니. 와, 싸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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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운다. 누가 이기냐 누가 이기냐. 싸워서 이기는 편 우리 편. 자, 피존. 아, 피존이 맨날 성공이어갖고. 자, 제르네아스 내가 도와줄 테니까 이 녀석을 잡아보자. 헛! 공격해! 공격해라! 공격해 제르네아스. 그래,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아빠의 공격. 아빠의 공격해. 아, 자. 아, 자, 잘못하다가 제르네아스 때리겠다. 아, 자, 자, 자.
화살이 없네. 화살이 없네. 화살이 없네. 마비총이라도 쏴줄게. 아, 야, 우리 제르네아스 죽는다. 제르네아스 피가 얼마 안 남았어요. 제르네아스 죽는다. 오케이. 와, 제르네아스 죽을 뻔했다. 와, 우리의 제르네아스 잘 싸웠어. 큰일 날 뻔했다.
그래요.
자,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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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제르네아스 일로 와봐. 잠깐만, 너 피 없으니까 일로 와봐. 잠깐만, 잠깐만, 잠깐. 아! <laughs> 내 제르네아스. 아, 내 제르네아스 일로 오라 그랬는데, 아, 때리냐. 아, 이거 화살 좀 만들어야 되겠네. 오, 날쌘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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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날쌘마, 날쌘마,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너 오랜만이다. 널 길들여야 되겠다, 오늘. 아차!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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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나 그래 나쁜 사람 아니야. 나, 어디 갔냐, 어디 갔냐? 어디, 왜 글로 가? 야, 너 뭐하냐? 여기서? 여기서 왜 하늘을 달리냐? 제자리에서 달리네? 기절해야지, 기절해야지. 기절 안 할 거야? 자, 너, 야. 날쌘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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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쌘마. 야야야, 맞췄다, 맞췄다, 맞췄다. 때리고 있는 거냐? 왜 뛰어다니기만 하냐, 너는? 때리진 않고. 아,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아, 이렇게 근접해서 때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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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고, 맞고, 맞고. 나 일단 안 때리, 나, 때리고, 일단. 마비. 야, 얘 왜 이렇게 뛰어댕겨, 뛰어댕겨. 자, 어떻게 돼가고 있는 거야? 지금 날 때리고 있는 거야? 너는 뭐, 내 주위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거리기만 하냐? 날쌘 어디 갔어? 에이, 있다, 있다, 있다. 있다, 있다, 있다. 기절해라, 기절해라. 날쌘마야, 제발. 너 타고 다닐 거야, 나. 너 타고 다닐 거야. 아, 오케이. 또 맞았고. 아, 아직도 기절 안 했네. 피가 얼마 안 남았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자, 다시. 아, 아이고, 잘못 쐈다, 잘못 쐈다. 잘못 쐈다. 날쌘마야. 핫! 아, 쟤 죽겠다. 피 얼마 안 남았는데. 다시. 핫! 아, 피 얼마 안 남았어요, 지금. 기절을 커녕 죽을 것 같은데. 자, 일단은 이거 버리고 주먹으로 때려볼까? 핫! 핫! 아, 죽었어. 아, 왜 기절 안 하지? 아, 요즘 포켓몬들이 이상해갖고 기절이 안 되거나 길들여지지 않거나 하는 이상한 일이 벌어지고 있어요, 계속. 제르네아스 다시 나타났다. 아, 다시 제르네아스. 제르네아스 다시. 넌 날 때릴 수가 없지. 목이 길어갖고. 자, 그리고 서있으면 제르네아스는 절 못 때리더라고요. 뭐, 어디 갔냐, 어디 갔냐? 어디 갔냐? 왜 이렇게 애들이 날뛰냐?
이렇게, 야야야야야, 총알 아까워, 총알 아까워, 총알 아까워, 총알 아까워. 제르네아스야. 총알 아깝다고, 총알 아까워, 총알 아까워. 총알 아깝다고. 제르네스, 자자자자자, 목이 길어서 슬픈 짐승이야. 아, 뭐야. 자, 이렇게 해서 썩어. 아우. 때린다, 때린다. 때리냐? 때리냐? 예전에 못 때렸는데. 때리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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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쏴주고. 제르네스 다시. 아, 자, 아, 잘못 쐈다, 잘못 쐈다. 잘못 쐈다. 제르네스야? 제르네스야? 흥분하지 마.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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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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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돌, 뭐야, 뭐야. 아, 자자자자자. 헤드샷! 도망가고, 장전하고. 자, 너, 글로 가면 안 돼. 글로 가면 안 돼. 너 글로 가면 안 돼. 자, 다시. 마비화살. 똥꼬에다가, 똥꼬샷! 자, 머리에다 헤드샷! 기절, 나이스. 자, 아까, 제르네스 24레벨, 레벨 높네. 오케이, 좋았다. 오케이, 제르네스야. 다시 가자. 가자, 제르네스. <laughs> 장난 아니야? 지금? 장난 아니야? 아니, 거꾸로 타냐, 왜? <laughs> 아니, 왜 거꾸로 타냐고. 잠깐만. 아, 제르네스 거 따니까 거꾸로 타네, 이거. 아, 이거 뭐야, 이게. 아, 진짜 너무하는 거 아니야? 자, 일단 이동하면서. 아, 굉장히 느리네, 제르네아스. 아. <laughs> 야! 지금 나 숨 막혀 죽을 것 같다. 내 머리 지금 물속에 처박혀. 피라냐, 피라냐. 피라냐, 피라냐, 피라냐. 피라냐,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안 돼, 안 돼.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제발. 피라냐 있다. 조심해라. 안 되겠다. 여기 건너기 못하겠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숨도 막히고 피라냐도 있어서 안 되겠다. 자, 이거나 잡아보자, 우리. 아까 우리를 죽였던 경고라스. 핫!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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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때려, 때려, 때려. 때려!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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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때려라. 내가 같이 싸워준다, 이번엔. 이번엔 같이 싸워준다. 어어어어. 야, 같이 싸워줄게. 우리 제르네스 34레벨. 오케이. 이 녀석 내 폰. 죽이자. 죽여라. 오케이. 찍어 눌러. 찍어 눌러. 어린애를 괴롭히는 것 같아. 좀 그렇긴 하지만 찍어 눌러. 찍어. 피존, 피존, 피존. 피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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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존. 얘 왜 이렇게 안 죽어? 자, 피존, 피존. 아, 피존 또 성공이어갖고. 자, 내 같이 쏴줄게. 죽여, 죽여, 죽여. 죽여라. 죽여라. 제르네스야. 죽여라. 죽여라. 오케이. 내가 잘 쐈지? 네가 한 거보다 내가 한 게 더 많다. 우리 제르네아스 멋진 제르네아스. 오! 별게 다 있네. 요리법도 있네.
오, 별거 다 줬네. 와, 요리법도 주고 창도 주고. 와, 정말 피존 넌 정말 좋은 녀석이었어. 죽어! 죽어! 죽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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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르네아스, 우린 환상의 호흡인 것 같다. 자, 뒤에 보이는 저 녀석도 한번 죽여보도록 하자. 피가 좀 없지만 피를 좀 채워줘야 되겠지. 자, 인벤토리 들어가서 피를 채우는 게 있어요. 헬스 캡슐 하나 먹어주고 사용. 자, 이런 피가 차죠. 자, 피가 쭉쭉쭉쭉쭉 차고 있어요. 이렇게 피가 차는 게 보이실 거예요. 아, 포켓몬 세계는 저런 거 한번 먹여주면 100% 타기 때문에 굉장히 좋죠. 근데 코인이 든다는 게 단점이죠. 이상해 풀. 헛! 이상해 꽃! 풀이 아니라 꽃! 오케이. 얘는 너무 약해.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제르네아스와 모험을 한번 펼쳐봤는데, 제르네아스 앞발로 이렇게 푹푹 찍어 누르고 제르네아스를 타게 되면 <laughs> 거꾸로 매달려서 타는 이 말도 안 되는 포켓몬. <laughs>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럼 안녕.